끝. 요거는 다 맞았어. 식만 세우는 것만 정리하고 같이 정리하고 넘어갈게. 자, 가로 3, 세로 5. 자, 직사각형에서 가로를 2cm, 세로를 x만큼 늘렸네. 자, 그러면 처음에 거. 아, 세로가 더 길구나. 자, 처음에 가로 3, 세로 5. 이거였죠? 자, 이걸 어떻게 됐어? 세로 만들었어. 가로 얼마? 자, 가로 얼마 됐어? 2cm 늘렸으니까 5 됐지? 세로는?
5 플러스 X.
그렇지. X만큼 늘렸어. X만큼 세로 늘렸어. 자, 넓이가. 자, 처음 넓이 얼마야?
15. 15.
15. 자, 이의 넓이는?
60.
에? 아, 원래 식으로 정리하면, 그렇지. 이렇게.
아.
식으로. 가로 곱하기 세로의 넓이 나오잖아. 자, 넓이 구했어. 그랬더니 몇 배가 됐대?
네.
4배가 됐대. 그럼 여기다 4배 해줘야 되겠지? 그렇지. 그러면 식은, 자, 가로 곱하기 세로 했더니 얘가 넓이가 얼마 된다? 4배니까 60이 된다. 이렇게 식 세우면 되겠네요. 오케이. 분배해가지고, 분배 안 하고 바로 그냥 이렇게 5 나눠도 돼? 꼭 분배 안 해도 나눠지면 바로 나누셔도 돼요. 5로 나눠지잖아. 얼마? 12. 그래서 x는 얼마 나왔다? 7. 이렇게 x값 구하는 거 넘어갈게요. 아, 잘 맞은 것 같아. 원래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가, 자, x, x 이거였는데 한 변의 길이를 어떻게 바꿨대? 2, 3, 4.
식 줄였다.
그렇지. 식을 다 줄였대. 그럼 한 변의 길이가 이렇게 되고, 다른 한 변의 길이는 이렇게 되고, 다른 한 변의 길이는, 그렇지. 자, 이렇게 세 변의 길이의 둘레가 어떻게 된다고? 27. 이렇게 풀 건데, 시연이가 이거, 이거, 이거 해서 그냥 x라만 썼어. 세 개인데 3x라고 써야겠지. 이거, 이거, 이거 계산하면 이게 되겠지. 계산했더니 x값 얼마 나와? 12 나오죠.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네. 자, 1001번. 1001번 잘하는지 보겠습니다. 1001번. 1001번.
응, 아니지.
아닙니다. 이거 사다리꼴도 아니에요. 왜냐면 자, 이 옆에 있는 사각형을 자꾸 계산하시더라고요, 친구들이. 근데 사각형이 여기가 직각, 여기가 직각이라고 해서 얘가 사다리꼴인가요? 마주보는 게 이렇게 90도, 90도면 사다리꼴 나오는 거예요? 아니에요. 사다리꼴은 평행해야 돼요. 동위각이나 엇각이 같아야죠. 그래야지 한 쌍이 평행한 게 나와. 근데 그게 아니야. 그러니까 도형 보고 대충 아 그러겠거니 하고 푸시면 안 돼. 정확하게 도형을 잘 관찰해야 돼. 자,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왜 여기 직각 직각을 알려줬을까요? 이상한 사각형이기 때문에 잘 나눠서 풀어야 된다라고 알려준 거야. 그렇지, 삼각형으로. 어떻게? 요렇게 대각선. 이렇게 구해야 돼, 이렇게. 여기 왼쪽에 있는 거 삼각형. 이게 밑변, 이게 높이. 나누기 2 해서 삼각형. 그 다음 옆에 있는 거. 요거. 자, 옆에 노란색 삼각형. 이렇게 돼 있는 거. 밑변이 이거, 높이가 이거, 밑변 높이. 이렇게 해서 구하라고 직각을 알려준 거예요. 그러면 식. 자, 밑변이 이거, 높이가 이거예요. 그럼 2분의, 길게 안 하고 이렇게 할까? 2분의 1 곱하기 밑변 높이 12 곱하기, 자, 요게 첫 번째 넓이 더하기 두 번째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럼 얘가 쭉 했더니 얼마 나와요? 140. 자, 이렇게 나온대. 근데 이렇게 약분할 수도 있는데 얘는 약분이 안 돼. 11이라서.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으냐면 양변에 다 곱하기 2를 해주는 거죠. 이렇게. 이해되실까요? 분수로 계산 안 하고 2를 다 곱해주시는 거예요. 모든 항에. 그리고 이렇게 정리해서 이렇게 24x, 그 다음에 얘는 11을 분배 55x 이렇게 정리해 주시는 게 좋아요. 는 2를 곱해서 280 이렇게 해야지 분수 정리 안 하고 바로 계산하실 수 있겠죠. 식 이해되셨어요? 밑변 높이 정리 다시 하셔가지고 계산해서 답 구해 놓으세요. 그 다음 계산하세요. 계산 안 된 사람.
오케이.
아니,
아니, 맞아요.
다음 문제요?
응? 다음 문제 이제 할 거야. 오케이. 다 된 사람, 고친 사람 다음 문제 풀겠습니다. 1002번. 결국 맞는 거긴 해요. 자, 식 세우는 것만 정리. 계산은 다 할 줄 알아가지고, 나눠 가져가지고 다 구했어. 근데 굳이 우리가 식을 세우려고 하면, 자, 길이가 72cm. 길이가 72cm인 철사를 구부려서 이렇게 직사각형을 만들었어. 가로가 2배고, 세로가 이렇게 되는 걸 만들었어. 그럼 결국은 이 직사각형의 둘레가, 자, 직사각형의 둘레가 곧 얼마란 얘기야? 72cm란 얘기지. 자, 이걸로 식을 만들 건데 우리는 가로의 길이를 구하세요 했는데 아까 선영이 말대로 가로 세로가 2대 1이야. 그러면 가로를 x라고 놓으면 세로는 분수가 돼야 되잖아. 그래서 분수가 안 나오게 하려고 선영이가 아까 세로를 x라고 이렇게 잡으려고 했던 것 같아. 세로를 x, 그럼 가로는 뭐가 돼? 2x. 이렇게 식을 세워야지. 그러면은 가로하고 세로하고 더하면 얼마? 그렇지. 원래는 식이 이거지. 원래는 이렇게 해서 두 배를, 뭐지? 안전 문자가 와서 갑자기. 자, 가로하고 세로하고 두 배 했더니 둘레 전체 길이 72다 라고 하는 게 원래 정확한 식인 거지. 두 배를 안 하려면 우리 어떻게 해줘야 돼?
30.
그렇지. 이거 안 할 거면은 원래는 두 배가 이렇게 있는 건데 두 배 안 하고 그냥 가로 더하기 세로는 36이다. 뭐 이렇게 세워도 되고. 식을 세우셔야죠. 이게 식이지. 간단해도 이게 식이야. 세워서 정리하면 x가 나오는데 그건 x는 세로고 우리는 가로 구해야 되니까 결국 답은 여기서 x는 이제 12가 나오죠. 이거는 세로의 길이가 되는 거고 가로는 두 배를 해야 되니까 가로의 길이는 답은 그러니까 쉽게 니네가 비례배분해서 구할 수도 있기는 해. 근데 굳이 식을 세우자면 이렇게 세워야 되니까. 네. 오케이, 정리 다 하셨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103번. 103번. 103번이래. 1003번. 네. 겉넓이 구하는 공식 어떻게 되지?
겉넓이 가로 이렇게 이렇게 지금 도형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건데, 자, 가로는 3, 세로는 4, 높이 모르니까 높이를 뭐라고 놓을까요? X라고 놓고 겉넓이 계산하겠지? 겉넓이 어떻게 할 거야 그러면? 두 개씩 있어야 되잖아? 그러면 가로, 세로 곱한 거 2배. 그러면 3 곱하기 4 더하기 그 다음에 4x 더하기 3x 이렇게 정리하겠지? 이거 두 개씩 있으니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두 개씩 있으니까 얘가 122다. 이렇게 정리하셨겠지? 그럼 두 개 안 할 거면 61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맞죠? 이렇게 해서 12 플러스 계산해서 이렇게 정리해서 나와서 x값 구하는 걸로. 오케이. 그 밑에 거 정 1003번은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밑에 1004번. 이제 요거는 좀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힌트. 자, 색칠한 두 부분의 넓이가 같다는 거는 돌려서 얘기한 거야. 돌려서. 원래는 다른 데가 직접적으로 다른 데가 같은데 그 부분을 같다고 얘기 안 해주고 돌려서 여기가 같다고 얘기해 준 거야. A랑 B가 같다는 말은 돌려서, 그렇지, 여기 나와 있는 두 색칠된 넓이 AB가 같다는 얘기는 직접적으로 고쳐서 얘기하면 사다리꼴의 넓이와 부채꼴의 넓이가 똑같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아닌데.
아는데 못 풀었어, 선영이?
어떻게 불어요?
<gasps> 사다리꼴의 넓이, 봐봐. 여기에 겹쳐 있잖아. 쌤이 노란색으로 빗금친 부분은 둘의 겹친 부분이죠. 그치? 그러면 노란색하고 A 더하면은 사다리꼴이죠. 노란색하고 B 더하면 부채꼴이죠. 근데 A, B가 똑같잖아. 이것도 겹쳐 있는 부분인데 얘랑 얘랑 더한 거랑 얘랑 얘랑 더한 거랑 똑같아요. 이거 이해되셨어요? 오케이. 그럼 이걸로 식은 이걸로 세우는 거야. 식은 이거예요. 그러면 식 어떻게 세워? 자, 사다리꼴 넓이 어떻게 구해야 돼? 이거 사다리꼴 이렇게 돼야 사다리꼴이야. 이렇게 억각으로 이렇게 이렇게 돼야지, 억각으로 돼야지 위아래가 평행해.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아, 눈에 못 들어갔나 보다. 자, 여기 길이.
200, 120 마이너스
여기 x고 여기 20이니까 여기 20 빼기 x 이렇게 정리하잖아. 그럼 이게 아랫변, 얘가 24가 윗변, 그치? 높이가 20. 요걸로 정리해서 사다리꼴의 넓이. 자, 2분의 1 먼저 쓸게요. 곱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
44 마이너스
20 빼기 x 더하기 24. 윗변 더하기 아랫변 했어. 곱하기 높이.
20
그렇지. 이게 사다리꼴의 넓이. 부채꼴 넓이는 반지름이 20. 그러면 20제곱.
300.
네? 반지름 20이잖아. 부채꼴? 부채꼴 반지름이 이거야. 중심에서 여기까지, 호의 길이까지가 반지름이잖아. 반지름 제곱 곱하기 원주율 3. 자, 그런데 4분원이니까 직각이니까 360분의 90 해서 4분의 1 되겠지.
4분의
이게 원의 넓이, 원의 넓이의 4분의 1 돼 있는 게 부채꼴이야. 그러면 요거는 요렇게 먼저 이렇게 약분을 하자. 10. 그러면 10 괄호 더해서 44 마이너스 x 이거랑 오른쪽에 4로 나눠야 되는데 이거 20제곱이 얼마야? 400이네. 그러면 300. 400인데 4로 약분해서 이렇게 약분하면 여기 400인데 약분하면 100이니까 3 곱해서 300. 그럼 여기서도 10을 먼저 정리해. 공 하나 떼. 공 하나 떼고 분배할 필요 없잖아. 나눠지니까. 나눠지면 그냥 바로 나누시면 돼요. 그러면 x는 얼마?
30, X 얼마? 10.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잘 기억하세요. AB 넓이가 같다 이렇게 나오는 건 주어진 도형의 넓이가 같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되셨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여기서 이 문제에서 원가를 X로 놓을 거야. 문제에서 이 상품의 원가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원가 X1. 자, 그럼 우리는 정가 정해진 가격이 있을 거야. 이익을 붙여서. 자, 15% 이익을 붙였네요. 그러면 정가는 뭐라고 써야 돼?
100분의 115에
100분의, 그렇지, 15%를 더 붙였어. 그러면 100분의 115라고 계산해야 돼. 15% 더 붙여. 100분의 100이 원래 자기 가격이야. 100분의 100이. 비율이 1이잖아. 자, 거기다가 15% 이익을 붙였으면 115% 계산해 줄 거야. 이게 정가. 잘 안 팔렸어. 그래서 조금 더 깎아준대. 그게 바로 판매가야. 20% 판매합니다. 판매 가격. 자, 여기서 말하는 판매 가격이 100분의 115x 마이너스 800원을 할인해줬어. 이게 800원 할인해줬어. 그래서 팔았어. 이렇게 판매 가격이야. 자, 이 판매 가격에서 이제 식 정리할 거야. 자, 판매 가격에서 우리는 뭘 정리해줘야 돼? 한꺼번에 정리해도 되는데 판매 금액에서 원가를 빼야지 이익금이 나온다고 했어. 그 내용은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요거대로 그냥 식을 세운다고 하면, 자, 판매 가격 100분의 115x 마이너스 800, 이게 판매 가격이고 괄호 안 해도 되는데 선생님 분리하려고 괄호했어. 여기서 뭘 빼? 원가. 원가를 빼. 그랬더니 이익금이 나왔어. 근데 이익금이 얼마야? 원가의 5%의 이익을 얻었어. 자, 말 그대로 원가가 X야. 원가의 5% 이렇게 정리하는 거야. 이게 이익이지. 이해되셨을까요? 자, 이게 판매 가격, 이거 원가, 이게 이익금. 원가의 5%의 이익을 얻었대. 그러면 X 곱하기 100분의 5. 되셨죠? 자, 이렇게 세운 친구들이 있고, 지금 도빈이랑 여기 라임이 같은 경우는 식을 어떻게 세웠냐면 이렇게 세웠어. 여기서 빼기 X를 안 했어. 이 빼기 X를 어디다 해줬어? 이쪽으로 뒤로 넘어가가지고. 자, 그럼 그 공식은 이렇게 정리한 거야. 판매 가격, 도빈이랑 같이 정리한 건 판매 가격에다, 가격은 원가의 이익금을 더한 거랑 똑같네. 이렇게 식 정리한 거랑 똑같은 거야. 그럼 무슨 말이냐? 자, 판매 가격 자, 이게 판매 가격이었어. 자, 판매 가격은 항상 원가가 더해져 있는 상태잖아. 그래서 원가 더하기 이익금. 이익금은 5%였잖아. 원가의 5%에다가 원가를 더해줘. 그럼 계산 어떻게 되지?
100분의 100, 105.
그렇지. 100분의 105가 되는 거랑 똑같은 거야. 5%의 이익을 얻었어. 그럼 100분의 105. 원가의 5%를 더 계산해줘서 전체 계산해준 거야. 이거는 이 공식대로 정리한 거야. 하얀색은 하얀색 공식, 노란색은 노란색 공식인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네. 자, 요렇게 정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둘 중에 하나로 푸시면 됩니다. 이해되실까요? 식 정리한 거 원가 정가 문제는 조금만 어려워지면, 복잡해지면 되게 어려워지는 문제라서 잘 식을 정리하셔야 돼요. 식은 두 가지예요. 노란색 식으로 해서 이익금만 계산하던지, 원가에다 이익금을 합쳐서 판매 가격으로 식을 정리하던지 두 가지예요. 이거는 1번식, 요거는 2번식. 똑같은 문제인데 이거 이항한 거야. 그냥 똑같은 식이야. 해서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X 원가 나옵니다. 됐죠? 계산 다 했을까요? 계산 다 아직 안 했어? 100을 싹 안 곱하고 그냥 하셔도 돼요. 왜냐면 X가 다 붙어 있으니까. X를 먼저 빼. 저기에서 X를 100분의 115X에서 X를 빼. 식 정리하면 이렇게 빼는 게 좋아. 이렇게 빼서 정리. 시연이 얼마 나왔어? 계산.
8,000원.
8,000원 나와야 돼. 원가 8,000원. 자, 1009번 문제 정리할게요. 계산하면 8,000원 나와야 돼. 원가에 30% 이익을 붙였어. 다시 식정리.
근데 100분의 30 마이너스 1500이 그냥 1200이라고 쓰면 되지 않아요?
그렇죠. 네. 증가 감소만 따지면요. 오케이. 증가 감소 문제 형태로 보면. 네. 아니, 근데 기본 형식에 우선 맞춰야 돼. 그래야지 그걸 이해해야지 나중에 풀다 보면 그걸 자연스럽게 이해하게 돼. 증가 감소 형태로 따지면. 근데 우선은 식을 정확하게 세울 줄 알아야 되니까.
30% 이익을 붙인다 그랬어. 소은이 원가 계산했나? 더 기다려야 되나? 아니에요. 계산이. 왜 식정리가 안 되지? 똑같이 풀면 되는데. 식은 맞았는데 왜 답이 틀리지? 너 여기가 왜 X야? 10을 싹 곱하지 않았어? 근데 여기다 안 곱했는데? 은주? 자꾸 곱할 때 안 곱한다, 한쪽을. 그렇지. 식. 처음부터 100을 곱하기가 불편하니까 좀 정리를 한 다음에 곱해줘야지. 벌써 50분이야? 몇 개 하지도 않았는데? 어? 이거 답 구했어? 여기까지 다 구하셔야 돼요. 답 구하셨어요?
괜찮아요?
어? 오케이, 잘했어. 소은이 원가 얼마 나왔어? 어?
아이고, 왜?
야, 원가 식 다시, 식을 제대로 세웠는데 왜 소은이 풀이가 잘 안 되지? 자, 다시. 자, 원가를 X라고 정리하기로 했어. 다시 원가 X 정리하기로 했어. 그래서 정가 어떻게 정하기로 했어? 30% 이익을 붙이기로 했어. 그러면 정가는 100분의 130 X. 근데 간단히 정리하면 쌤이 10분의 13X라고 정리할게. 요게 정가야. 판매가는?
110분의 14
그렇지. 이거 계산했던 거 정가에서 마이너스 1,500원.
마이너스 1000
그렇지. 자, 이거는 판매가인데 그럼 우리가 식을 세울 때는 아까 공식대로 정리하면 판매 가격에서
마이너스
여기서 뭐 하기로 했어? 원가 빼주기로 했잖아. 원가를 빼주면 이익금이 나온댔어. 1,200원. 식은 이거잖아. 그러면 1,500원 이쪽으로 넘기고 얘랑 얘랑 계산하면 어떻게 돼?
10분의
그렇지. 10분의 3x 되잖아. 얘가 10분의 10이니까 통분하면. 네, 얘가 2 플러스 1,500원 가니까 얼마야? 2,700원. 자, x값 손이 얼마 나와야 돼?
9,000원. 그럼 나머지 X는 원가고 우리는 판매 가격 계산하였으면 판매 가격 여기다 집어넣고 또 판매 가격 계산해야 되겠지? 오케이, 끝.